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 게 피부과나 피부관리샵 시술을 통해서 모공을 조여주려고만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해주는 건데요. 준비물은
어, 그러면은 앞서 말한 모든 세 가지 원인을 다 해결해 주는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이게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고 미국 피부과 의사협회에서도 권장하는 방법인데요. 그게 뭘까요? <laughs> 바로 이십 대 때는 모공에 대해서 걱정이나 고민 같은 걸 안 했었는데 이제 삼십 대에 들어서니까 모공이 넓어지는 것 같고, 특히 여기 나비존이나 코 이런 데가 화장하면 너무 도드라져 보이는 거예요.
뭔데요?
그래서 어, 모공이 많이 늘어졌구나 이런 생각을 요즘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 게 모공을 조여주고 좀 쫀쫀하게 만들어주는 피부과나 피부관리샵 시술을 통해서 모공을 조여주려고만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그것도 맞지만 일단은 근본적인 원인을 우리가 잡아주는 게 중요하거든요. 모공은 이제 털이 자라는 구멍이기도 하고 피지가 나가는 통로이기도 한데요.
아니에요.
<laughs>
<laughs> 저는 말이 어색해서.
한데요. 이때 모공이 커지는 가장 큰 원인은 피지 분비량이 원인인데, 흔히 우리가 알고 있는 가로로 늘어진 모공은 피지 분비량이 많아져서 생기는 현상이에요. 예를 들자면 이제 좁은 구멍에 물이 졸졸 흐르다가 갑자기 여기서 물이 콸콸콸 흐르면 이게 견디지 못하고 이렇게 커지잖아요.
네.
근데 우리 모공도 이렇게 있다가 피지 분비량이 많아지면 이게 모공이 못 견디고 늘어나겠죠. 그런 원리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피지량이 늘어나니까 모공이 그 입구가 넓어지는 거네요.
네. 음, 맞아요. 그래서 피지 분비량을 줄여주는 게 모공 크기를 안 늘려주게 하는 거랑 같은 의미라고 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피부열인데요. 특히 지금 같은 더운 여름철, 이때는 열이 오르기 때문에 땀이 나고 피지 분비량도 더 많아지기 때문에 이럴 때 모공이 넓어지거든요. 그래서 열을 잡는 게 중요해요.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냉찜질을 해주는 건데요. 준비물은 냉타올이나 알로에 젤. 목 뒤가 열기와 냉기를 제일 잘 받아들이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식혀주면 혈액순환이 빨리 돼서 피부 열을 빨리 내릴 수가 있어요. 방법을 설명드리자면 일단은 알로에 젤은 알로에 함량이 높은 제품을 사용하시면 좋고, 알로에 베라를 사용하거든요.
어떤 제품이요?
이게 구십구 점 팔오.
앞에 써 있어요.
아, 그래요?
아, 네. 여기 요만큼의 알로에가 들어있다고 하고 순하고 자극도 안 돼서 이거를 팩 바르듯이 도톰하게 발라주는 거예요. 발라주시고 그리고 목 뒤에는 냉타올로 오 분에서 이십 분 동안 찜질을 하는데 이때 냉타올의 차가운 정도는 막 꽝꽝 언 그 정도 말고 좀 살얼음, 살얼음 낀 정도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장점은 피부 속 열은 목 뒤에서 잡아주고 바깥 열은 알로에 젤로 잡아주는 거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열을 잡아주고 있어요. Non-comedogenic 제품 사용하는 건데요. comedogenic이라는 뜻은 모공을 막는 아니면 여드름을 유발할 수 있는 이런 뜻이거든요. 근데 non-comedogenic은 말 그대로 모공을 막지 않는 이런 의미를 갖고 있어서 화장품을 고르실 때 non-comedogenic 제품이다 이렇게 쓰여있는 제품들이 있어요. 그거를 보시고 고르시는 게 중요하고 comedogenic이 들어가 있는 제품은 안 쓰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보습.
보습?
네, 보습을 잘 해줘야 돼요. 최대한 모공을 막지 않고 보습을 잘 해주는 거. 일단 우리가 사용하는 기초 화장품 제품들이 많잖아요. 화장품 다이어트?
아, 화장품 다이어트란 말이 있어?
응, 내게 맞는 제품 몇 개만 바르라는 의미인데 너무 많은 제품을 바르면 그게 다 흡수하지도 못하고 그러니까 최소한으로 해서 바르자 이 말이에요.
네.
성분과 제품은 최대한 줄여서 발라주는데 그 대신 자주 바르는 걸 권장드려요. 그리고 올바른 세안하기. 올바르지 못한 세안을 하거나
눈을 누가 그렇게 떠? 동그랗게 떠.
우리가 올바르지 못한 세안법을 하잖아요. 그러면 노폐물이 다 씻겨나가지 않는 그런 상태가 발생하고 아니면 과도하게 세안을 하면 여기 유수분 밸런스가 망가지면서 피지량이 증가하기 때문에 적절하게 올바른 세안법을 하는 게 중요해요. 올바른 세안법은 제가 여기, 여기 링크 걸어둘 테니까 한번 참고해주세요.
거기 아니에요. <laughs>
피지 말고도 모공이 넓어지는 이유는 또 있는데요. 그게 바로 각질이에요.
찔이요?
네.
왜요?
왜냐면 각질이 있잖아요. 근데 이제 피지가 모공을 통해 나가야 되는데 죽은 각질이 이렇게 막고 있으면 피지가 계속 여기 입구에 쌓이겠죠. 그럼 입구가 점점점 이렇게 넓어지겠죠. 못 나가니까.
어, 음.
그렇게 되면서 모공이 팽창을 하거든요. 그러면 넓어지겠죠.
그래서?
그래서 각질을 주기적으로 제거를 해주는 게 중요해요.
각질 제거제나 아니면 패드, 각질 패드 이런 걸로 제거를 해주시면 돼요. 각질 제거제를 고르실 때는 살리실산 성분이 있는 지용성 각질 제거제를 사용하시면 돼요. 각질 제거 주기는 일주일에 한 번 이렇게 말씀드리지만 뭐 내가 너무 예민한 피부다 그러시면 뭐 한 달에 한 번이 될 수도 있고 아니 뭐 이, 삼 주에 한 번이 될 수도 있고 피부의 상태를 보시고 각질 제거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각질 제거 제품으로 추천하는 제품은 데일리 마이크로폴리언트.
음, 뒤로 가세요.
네. 이거는 이제 알갱이가 들어있는데 이걸 가루를 넣고 물로 이렇게 rubbing을 해서 알갱이를 좀 녹인 다음에 이렇게 얼굴에 rubbing을 해서 물로 씻어내면 되는 거거든요. 이게 간단하고 자극도 덜해서 저는 이걸 사용하고 있어요. 내가 민감성이나 예민한 피부다 하시면 이걸 추천드려요. 모공이 피지 분비량과 각질뿐만 아니라 또 넓어지는 이유가 있는데요. 바로 피부 노화 때문입니다. 보통 세로로 늘어진 모공은 자외선 영향이나 아니면 콜라겐, 엘라스틴 감소로 생기는 모공이거든요. 모공 벽에는 이제 피부 탄력 섬유가 있는데 이 탄력 섬유는 콜라겐이랑 엘라스틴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근데 나이가 들면서 콜라겐이랑 엘라스틴이 점점 줄어들거든요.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이 모공을 잡고 있는 이 주변 애들이 힘을 잃어서 아래로 축축 처지는 모양으로. 그래서 세로 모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늘어진 모공을 잡아주는 힘을 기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로 모공 근육 키워주기입니다.
근육 있어요?
여기. <laughs> 사실 모공에 근육이 있는 건 아니고 비유로 말씀드린 건데요. 모공을 잡아주는 탄력을 시간이 지나도 잡아준다면 앞에서 말한 노화로 인해 늘어지는 모공은 막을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그 탄력을 유지시켜주는 관리를 해주는 겁니다. 이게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고 미국 피부과 의사협회에서도 권장하는 방법인데요. 그게 뭘까요? <laughs> 바로 레티놀입니다.
뭔데요? 아, 레티놀?
네.
어? 그게 어떤 이유로 모공을 안 늘어나게 해주는 거예요?
그게 어떤 이유냐면 레티놀에 들어있는 비타민 A가 모공을 잡아주는 섬유질을 강화시켜주고 각질이 발생하는 걸 예방시켜주면서 피지 분비도 개선시켜주는 역할을 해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모공이 줄어들 수밖에 없겠죠.
어, 그러면은 앞서 말한 모든 세 가지 원인을 다 해결해 주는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모공이 넓어지는 이 세 가지 원인을 레티놀 하나로 한 번에 어느 정도 모두 개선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제품은 닥터 디퍼런트의 비타리프트 A 제품을 추천드려요. 제가 이 제품을 왜 추천드리냐면 제가 제품을 고르기 전에 항상 화해 어플을 통해서 성분을 비교해 보는데 이거는 뭐 주의 성분이나 알레르기 주의 성분, 안 좋은 성분들이 없어서 추천을 드려요. 이거는 이제 빛과 산소에 취약하기 때문에 밤에 바르는 거를 추천드리고 농도는 영 점 일 퍼센트에서 일 퍼센트 농도로 사용하시면 되세요. 왜냐하면 너무 높은 농도로 사용하면 피부에 자극이 되니까 낮은 농도부터 시작해서 자기 피부에 맞는 농도를 찾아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도 높은 농도를 썼더니 막 피부가 벗겨지고 막 그러더라고요. 자극되고. 그래서 농도가 제일 중요하니까 처음부터 높은 농도 말고 낮은 농도부터 시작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항산화 제품을 복용하는 건데, 항산화의 뜻이란 산화를 억제하거나 진행되는 것을 막는 것인데, 그걸 왜 막아주는 게 중요하냐면 피지가 오염돼서 다른 물질과 섞여가지고 피부 위에서 산화되기 때문이에요. 그렇게 되면 피부 노화를 촉진하게 되겠죠? 그래서 비타민 씨나 E 이런 성분이 들어간 제품을 복용해주면 항산화에 도움이 됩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모공 관리에도 도움이 되겠죠? 콜라겐을 섭취를 해줘야 되는데, 왜냐면 제가 앞에서 말했듯이 모공 주변에는 피부 탄력 섬유가 있다고 했잖아요. 그걸 이루는 섬유들이 이제 콜라겐, 엘라스틴 이런 애들인데, 콜라겐을 그러면 먹어줘야겠죠. 콜라겐 단백질을 잘 생성하기 위해서 히알루론산 영양제를 섭취해주면 좋습니다. 그리고 콜라겐을 생성시켜주는 비오틴 영양제도 함께 먹어주면 좋겠죠. 그리고 선크림. 선크림은 진짜 정말 중요한 건데, 자외선은 피부 노화의 적이잖아요. 모공뿐만 아니라 피부 전체를 위협하는 게 자외선이기 때문에 선크림은 삼백육십오 일 필수 요소입니다. 그래서 오늘 집에서 모공을 줄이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해드렸는데, 요즘같이 더운 날에 쉽게 더 모공이 커질 수 있으니까 제가 알려드린 방법으로 한번 모공을 잘 지켜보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밖에는 더우니까 손선풍기 있잖아요. 좀 열 안 나게 그런 방법도 있고, 아니면 양산을 쓰시던가 그런 방법으로 좀 피부 열을 잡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